아, 오늘 민쿠님의 게스트로 들어온 민찬입니다. 과연 오늘은 어떤, 에? 어떻게 질지 한번 바로 보도록 하죠. 민쿠님.
네?
네, 방번호가 뭐라고요?
네, 빨리 들어오세요. 아이 삼.
자, 오늘은 뭐 어떻게 지실 것 같나요?
님이 찌실 것 같아요.
그렇군요.
자, 이렇게 민찬 유튜브님이 들어오셨고요.
안녕하세요.
처음부터 이게 인사입니다, 여러분.
무빙.
님들도 이렇게 아이, 따, 따라하시면 안 돼요. 진짜 큰일 났다.
싱!
올, 이거 피해? 이걸 피하면 데스매치 가자!
뭐야, 데스였어?
데스죠. 민찬 유, 그리고 민찬 유튜브 한 번씩.
아마도 오늘은 편집을 안 하게 될 것 같네요.
네, 알겠습니다. 이제 하든 말든 알아서 하세요. 내 상관 아니니까. 민찬 유, 민찬 유튜브 아빵님?
에?
민찬티비님 어디 갔어요? 아, 잠만요! 처음부터 그렇게 하면 못, 못 써요.
와!
사망.
으아!
킬.
와, 저 연사총! 연사, 연사총을 집 팔아, 집, 어, 버릴.
이제 이 상태로 저랑 안 죽기만 하면 돼요.
근데 그럴 리가 있을까요?
없겠죠?
그쵸. 아주 잘 아시는구만.
어, 뭐야!
점프샷입니다. 점프샷.
아, 점프샷이 이거 되는 거죠?
자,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꿀팁 드리겠습니다.
네. 아니, 저 한 번만 죽여보시게요. 아니, 제가 한 번만 죽여볼래요, 님.
죽일 수 있다면요. 으아! 너무 아프다. 뭔 총이야!
뭐야, 이거?
그건 뭔 총이냐고!
와! 와! 뜨다!
으아!
제가 저 사람, 저 사람 그냥 샷건을 들었네? 나도 그러면 어쩔 수 없지. 색깔 드시나. 이상 저에게 로켓은 없습니다.
너 안 가냐?
네?
안 가.
해야 됩니다.
나 한 번만 주, 나 한 번만 없애볼래.
빨리 가야지. 이거 야. 아, 우리 아들.
컷.
자, 정리 좀 하고 살자. 책상 이게 뭐냐?
에?
어? 돈만 계산하지 말고, 어? 책상도 좀 치우고, 어?
왜, 뭔 일로 저기 남았대? 어?
원래 남는데요?
아빠는 그걸 아실걸요? 다 남은 걸? 남은 이유를?
원래 맨날 남는데. 점점점.
그니까.
자, 과연 제가 한번 낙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빵댕이 쪽, 빵댕이 쪽.
자, 과연 낙사를 하면 어떻게 될 것인가?
아, 슬슬 뭔가 짜증이 나네. 이천육부터 한방님, 합방님, 제 말 절실 따라주셔야 됩니다.
네. 어떻습니까?
죽이고 싶었습니다.
야! 곧 있으면 영상이 끝납니다. 그 다음에 오늘, 그 다음에 편집을 안 될 겁니다. 그 다음에 민콘 방송님은 사라지실 겁니다.
날 봤네? 날 볼 줄 알았어.
으악! 한 대 한 대가 소중한!
아, 잠만, 잠만, 타임! 타임이라고요! 타임!
<laughs> 아니, 타임이란 말을 너무 늦게 하셨습니다만.
나만의 로블록스로 고! 자, 오 분에 끝내도록 할게요, 오 분에.
쓱.
민, 아니, 민찬티비님. 이놈 약 보시는 거 아닌가요?
약 봐도 되는 거 아닌가요?
보면 안 되죠. 그쵸? 아이씨!
우와, 점프샷!
맞으실래요? <laughs>
<laughs> 점프샷! Oh my God! 형아, 댕못.
알겠어. 갑시다님.
뚠, 뚠, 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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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.
가자고요.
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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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뚠.
아, 잠만, 잠만, 타임!
아.
끝. 자, 여기서 끝내겠습니다.
타임이라면서요!
여러분들, 바이바이!
아, 안녕히 계십시오. 하지만 제가 이겼습니다. 어. <laughs> 게스트인데
예스는 무슨 내 동생이어서.
잔인하게?
망해, 무슨.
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